안녕하세요. 텃밭과 건강입니다. 쪽파 없이는 김장도 없다. 오늘의 첫 번째 쪽파 명언이죠. 오늘은 쪽파 심는 법부터 관리, 수확, 월동 재배까지 쪽파의 모든 걸 총정리해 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 보시면 쪽파 고수 소리 듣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쪽파 기본 이해, 쪽파, 작지만 존재감이 큰 녀석이죠. 특히 김장철에는 필수 파트너. 봄에도 심을 수 있지만 가을에 심는 쪽파는 맛도 좋고 관리도 수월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월동 쪽파까지 다루니까 끝까지 함께 보셔야 해요. 파종 및 심는 법, 심는 시기 일반 쪽파. 보통 팔월 하순 구월 중순이 적기인데요. 실제로는 배추 심고 이 주 후에 심으면 김장 때 딱 맞아 떨어집니다. 심는 비법, 쪽파 끝부분을 살짝 잘라 심으면 뿌리가 더 잘 내리고 위로 반듯하게 쫙 올라옵니다. 깔끔하게 키우는 비밀이죠. 간격, 교과서대로는 포기 간격 십 센티미터, 줄 간격 이십 센티미터인데 저는 그냥 마늘 구멍 비닐 있죠? 거기에 쏙쏙 심습니다. 풀도 덜 나고 물 관리도 쉽고 진짜 현실적인 방법이에요. 관리법 일곱 가지와 병해충 관리. 쪽파는 소소해 보여도 신경 안 쓰면 삐집니다. 관리만 잘해도 튼튼하고 맛있게 자랍니다. 물 관리, 자리 잡을 때는 흙이 마르지 않게. 잡초 관리, 초반에 잡초에 밀리면 쪽파는 힘 못 씁니다. 거름 주기, 심은 후 이십 일, 사십 일쯤 웃거름 살짝. 병해 관리, 잎마름병, 노균병 예방엔 통풍이 핵심. 벌레 관리, 총채벌레, 파좀나방 조심. 특히 고자리파리 유충은 뿌리를 갉아먹어서 쪽파가 시들시들해져요. 이런 경우에는 미리 토양살충제 처리를 해주면 효과가 있습니다. 북주기, 이십에서 삼십 일에 한번 흙 덮어주면 뿌리 더 튼튼. 수확 타이밍, 보통 심고 사십 일, 잎길이 삼십 센티미터쯤일 때가 최고맛. 수확 저장, 쪽파는 필요할 때 조금씩 뽑아 써도 되고 한꺼번에 싹 수확해도 됩니다. 저장법, 뿌리째 뽑아 신문지에 싸서 냉장하면 이 주 싱싱합니다. 다듬어 냉동 보관 두 달 이상 거뜬? 김장할 때 쪽파 빠지면요? 김치 맛이 반쪽 난다니까요. 월동 쪽파, 이제 중요한 월동 쪽파 얘기를 해볼까요? 아는 사람만 아는 효자 작물입니다. 심는 시기, 중부지방 구월 초 구월 하순, 남부지방 구월 중순 시월 초, 아주 추운 지역 팔월 하순 구월 중순. 핵심은 서리 내리기 전에 심는 것이에요. 그래야 겨울 전에 뿌리를 단단히 내리고 이듬해 봄에 다시 쑥쑥 올라옵니다. 즉 가을에 한번 심어두면 겨울 지나고 봄에 또 수확. 이걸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쪽파는 한번 심으면 두 계절을 책임진다. 건강 효능, 쪽파에는 알리신이 풍부해서 피로회복, 혈액순환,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또 비타민 A, C도 많아 피부랑 눈 건강에도 도움되고요. 그러니까 쪽파는 밥상에선 조연 같아 보여도 건강에선 확실한 주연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 쪽파랑 대파 차이는? 대파는 굵고 향강하고 쪽파는 부드럽고 김장에 딱. 계속 잘라 먹어도 돼요? 몇 번은 되지만 힘이 빠져서 제대로 못 자라요. 본 수확용은 따로 키우세요. 화분에서도 가능? 가능합니다. 화분 깊이 이십 센티미터 이상이면 베란다에서도 충분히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쪽파의 모든 것 심기부터 관리, 수확, 월동 재배, 건강 효능까지 총정리했습니다. 쪽파는 작아 보여도 김장철엔 절대 빠질 수 없는 주연 채소죠. 그럼 또 다른 알찬 텃밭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